아, 이거 해야겠다. 이거 됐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아.
자, 퀴즈 하나 더 갈게요. 아마존에 사는 사람 이름은?
아.
아마존에 사는 사람 이름은? 답, 답, 대답은 진호 씨가 해주세요. 아, 이거 다 아시네.
어, 아, 이거 다, 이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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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취소하시죠.
아, 아, 이거 안 되겠다. 아, 안 되겠다.
<laughs> 이게, 어.
어떻게 이렇게 다 알고 계시지?
어? 이게, 이게, 잠시. 일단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네, 죄송해요. 연세트 하면 안 되겠다. 사람 다 아시네.
네. 씨. 와, 랠리가 결승전답게 엄청 길어요. 아,
아, 경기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 일.
아, 작전 들어갔고요.
네.
지금 서브 넣는 선수가, 네, 서브 넣는 선수가 최, 어, 최현, 여기 원현호 선수, 원현호 선수입니다.
원현호.
네, 동호인 선수고요. 네, 지금
와, 넘었어요.
와, 와, 이거 또 받았어요.
와, 이것도 받았어요.
야, 커버력이 진짜 좋습니다.
와.
지금 계속 스매싱 때리는 선수가, 와, 잘 봤어요.
와. 와. 와, 진짜 결승답게 지금 초반 랠리가 거의 열 개 이상이 다 넘어가고 있어요.
네. 하, 이 대 이입니다. 이 대 이. 네, 지금 서브 넣는 선수가 정인배 선수, 동호인 선수입니다.
아, 그렇죠.
아, 뒤에서 지금 크로스한 선수가 박한종 선수.
박한종 선수. 지금 원현호 선수랑 지금 박한종 선수랑 나이 차이가 열여섯 살 나거든요.
그쵸.
<laughs> 아, 아웃 처리가 됐네요.
자, 아웃됩니다. 네, 삼 대 삼. 지금 서브 넣는 선수가 박한종 선수.
그래서 네.
네, 선수 출신 선수고요. 네.
아, 좋고.
와.
와.
어우, 잼글라이더님 오셨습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최고 저희 방송의 이제 주주시죠?
그렇죠. 저희 회장님, 회장님이세요.
네, 회장님이시죠?
네.
네. 와, 받았죠?
와, 봤어!
와, 또 받았어요. 와, 결승전 답네요.
와! 와, 진짜, 와, 대박이다.
아, 제 생각에는 어, 뭐 박한용 선수님과 정인배 선수님은 이제 정, 지금 거의 뭐, 아, 제이의 전성기 이런 느낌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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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회장컷이요?
회장컷 한번, 한번 찍어보시면 알 수 있거든요.
네. 네. 한 천 개 좀 넘을 것 같은데.
<laughs> 천 개? 천 개?
한, 한 이천 개 정도 될 것 같은데, 이천 개?
네. 네.
네, 이천 개. 하긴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어, 네트 맞았죠? 와, 근데 네트 맞았는데 완전 끝까지 날려요. 와.
저는 개인적으로, 어, 트리플 A와 매치포인트 팀은 원현호 선수를 무너뜨리는 게 경기를 좀 쉽게 풀어나갈 수 있는, 네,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아. 그죠. 네.
이제 슬민생 요넥스 팀은 마찬가지로 정인배 선수의 저 견고한 수비를, 네, 흔들게, 흔드는 게, 네, 좋을 것 같아요.
네. 그죠. 그러니까 실수를 유도해가지고 좀 말리게 만들어야 된다는 거잖아요.
네. 벨라님, 우리 남편 진짜 미쳤다.
혜진 형수님인가?
네, 그럴 수 있죠.
아.
네. 와,
와. 근데 진짜 저 최승희 코치님이 오른쪽에서 딱 오른쪽 구석에 때리는 스매시가 진짜 좋네요. 저거는 진짜 스윙이 좋은 거잖아요.
최승일 선수도, 최승일 선수야말로 진짜 어렸을 때 정말로 천재라는 얘기를 들으면서 잘했었거든요.
네. 아.
그때 전성기라고 하면 지금 또 제이의 전성기를 맞이한 게 아닌가.
아. 어. 와.
와, 정인배 선수님.
어? 아, 한종쌤 형수님.
아,
저 한 세 번 뵀거든요.
아 진짜요?
예, 미인이십니다, 아주.
아, 아, 네, 아, 그럼요, 네.
미인이세요, 미인. 어, 아, 짜증, 제,
딴 생각하고 있었어요. 죄송해요. 네. 저희 와이프 얼굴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아, 미인이시잖아요.
보고 있을 텐데.
배드민턴을 잘하면 미인의 이, 미인. 아, 아깝습니다.
와, 화이팅 말린다.
저도 배드민턴을 잘해서 미인, 아니, 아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왜요? 얘기하세요 끝까지.
죄송합니다. 아니요. 착한 사람하고. 자, 육 대 팔. 어, 받았죠? 와! 와.
박한용 선수님 지금 체력적으로 조금, 네, 체력적으로 조금 부담이, 네.
제, 예. <laughs> 아, 근데 진짜 원현호 선수 오늘 날 아닙니까?
그쵸.
네.
안 무너지네요 오늘.
네.
체력적으로는 거의 뭐 지금 또 좋을 나이니까요.
그죠? 와.
아,
십 대 육 됩니다. 십 대 육.
최승일 선수가 스물아홉 네로 알고 있습니다.
네, 스물아홉입니다.
자, 십 대 육.
아, 그래서 무너지면 안 되는데요.
아, 네.
씻으세요. 긁지 마시고.
모기가 많아요. 모기가.
안 씻으니까 모기가 물는, 무는 거지.
아, 저 씻고 왔어요. 바로 오늘.
잘 안 씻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아, 왜 제가 안 씻어요? 저 많이 씻어요. <laughs>
좋아요, 지금.
아, 아, 왜.
아, 결승에서.
조금씩 말리네요.
네. 지금 뭔가 스매싱이 상단으로 오고 있어요.
예, 예, 음.
이거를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네.
근데 진짜 기합 소리에 좀 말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진짜 화이팅이 진짜 좋다.
그럼요.
나도 기합 아니다. 나는 기합 아니다.
그 세계적인 선수들 보면은 화이팅 좋은 선수들 있잖아요.
예. 그죠. 대표적으로 누가 있죠?
네, 사실 뭐 화이팅으로 좀 점수를 그 승리하는 팀들을 보면 전 개인적으로 수카물조나 기대훈 상대의 그 신경적으로 신경을 건들면서 멘탈을 흔들죠.
예. 음. 그죠. 아, 그죠. 그죠. 고성현 선수도 화이팅이 좋았던 것 같은데 아닌가?
고성현 선수는 기합이 좋죠.
아.
네, 기합이 좋고요. 기합이 좋습니다. 샤라포바.
<laughs> 와, 진짜 좋죠. 아, 또, 네.
와, 지금 또 따라갑니다. 네.
아, 카무라 소노다.
네.
거기, 거기가 제일, 제일 좋지 않아요?
거기는 빠르죠, 빠르죠.
솔직히 기합은? 예.
예.
제가 알기로 이 피식 정도?
누구요?
예.
넘어갈게요.
네. <laughs> 아, 근데 저 무릎 너무 쩍벌 아니, 아니십니까?
네?
쩍벌 너무 쩍벌인데.
알겠어요.
감사합니다.
제가 아, 예, 그만할게요. 또 갈군다 뭐라 하니까. <laughs> 누가 보면 잡는 줄 알겠어.
<laughs> 감사합니다. 시, 시청자분들 제 편을 많이 들어주세요.
네, 저런 화이팅은 괜찮습니다.
와, 받았다. 어. 계속 때린다. 와.
우와!
와.
아웃됩니다.
아쉽네요.
아, 좀 좋았는데요. 지금 거의 뭐 영혼까지 끌어서 때렸거든요.
예.
지금 여기서 거의 <laughs> 지금 왜 지친 모습이 보여요?
<laughs> 지금, 지금 우리, 예.
지금. <laughs> 지금 원래는 지금 이제 딱 과천 가서 딱 오케바에서 한잔 하고 있을 시간인데.
예. 그죠, 그죠. 근데 이제 저렇게, 저렇게 힘이 드셔도 술 마실 체력은 남아 계세요.
네.
네, 네, 아마 이제 좀 이따 카톡 오실 겁니다.
아, 진짜. 네.
오케이 바르러 와라. <laughs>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laughs>
<laughs> 자, 네 분 다, 네, 네, 네 분 다 부상 없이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힘들어도 다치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와, 화이팅이 진짜. 근데 최승일 선수 멋있다.
네?
멋있어요, 플레이가.
누구요?
최승일 선수가 수비도 잘하고 조금.
지금 팬, 팬 되신 거 아닙니까?
네.
슬민생 가시는 거 아닙니까?
아유, 저는 라이더죠.
아, 그래요? 저 슬민생 갈 건데.
네, 저는. 아, 그래요?
<laughs> 네.
그럼 같이 가시죠.
네.
<laughs> 세트니까. 저희는 세트예요.
슬민생, 네. 네.
네, 저희 세트예요, 세트.
옵션이라서.
네. 아, 실수.
아, 지금 흐름이, 흐름이 조금 넘어온 상황이에요. 네.
슬민생 진심이십니까?
슬민생이요? 네. 이제 다리가 나오면 최승희 선수가 꼭 한번 와, 왔으면 좋겠다라고 얘기가 돼서
네. 네. 아, 아. 저도 껴, 저도 같이 가실 거죠? 아, 진짜 저.
거기 근데 가실 때 뭐 흑심을 품고 그런,
네. 뭐, 뭐 어떤 게 있어요?
아, 최승희 좀 위험할 것 같아서.
왜요?
네.
저. 아.
좋아요. 헤어핀 좋았고요. 이야, 여기서 딱 박한종 선수님이 원래 여기서 딱 크로스인데, 그죠?
그래. 아, 그죠.
들어왔으면 백크로스.
예.
픽스나 모임. 네. 아, 그럼요. 저는 부르면 거의 갑니다. 네. 이제 근데 쓸모가 많이 없어서.
아이, 그래도.
<laughs> 와!
와. 근데 저걸 또 가서 라운드를 때리는 스피드가 더 놀랍다.
원현호님 라켓은 은도끼인가요? 원현호님 라켓이 그 오남스포츠 사장님이 만드시는, 네, 어떠한 라켓이라고 합니다. 네.
그게 뭐예요?
잘 모르겠는데요. 오남스포츠 사장님이 만드신다고 해요.
아, 오남 스포츠.
네, 네이버에서 오남스포츠 검색하시면, 네, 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항상 얘기하거든요. 그 원현호 선수가
아, 오남 스포츠.
정인배 선수가 잭팟의 그런 볼들은 다 이겨냈는데 지금 최승희 원현호 선수의 볼을 못 이겨내고 있어요.
예. 예. 오남,
금도끼도 있다고 합니다.
아, 오남 스포츠에.
네.
아, 힘 진짜 세다.
네트가 출렁출렁 출렁.
근데 저렇게 이제 좀 잘 때릴 수 있는 이유는 최승희 선수가 진짜 앞에서 잘 만들어주고 안정적이게 해주니까 맛좋게 올라오는 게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아.
아, 저희 이재우 코치님.
네, 그런 얘기는 하지 마세요.
왜요? 아이디 말할라 했는데.
아, 네네. 얘기하셔도 돼요.
뭐, 뭐 얘기하시지 않으세요?
네. 그냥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그냥요.
<laughs> 아, 아이디가 되게 감성적이시네요.
네. 네. 네.
Sky the Star. 하늘의 별. <laughs> 멋있으십니다.
지금 놀리는 거죠?
아니, 아니야.
이재우 코치 놀리는 거죠?
아니야. 아니에요.
놀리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와, 진짜 정확하다.
정확합니다. 네. 내리막 오르막님 열 개 감사합니다. 루디님 한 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십이 대 십이.
톰과 란제리님 어디 가셨나요?
그러니까요. 아, 정말 진짜.
톰과 란제리님.
와, 줄이 또 나갔어. 오늘 다섯 개인가요?
그리고 또 나갔거든요. 네.
네 개인가 다섯 개인가요?
지금 원효 선수는 오남스포츠 사장님이 좀 더 스폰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laughs> 제가 한 일곱 개 정도만 짜, 예, 예, 일곱 개, 예, 예, 예.
네, 한, 네, 일곱 개 정도는 있어야지 안정적으로 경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네. 어, 잼글라이더님 역시 백 개 감사합니다.
어, 잼그, 와, 역시 우리 회장님 백 개 감사합니다.
포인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예, 포인 진짜, 예, 좋잖아요.
네. 네.
아, 근데 이거 진짜 우승해서 줄값 벌어야겠네요.
그쵸.
예.
지금 거의 줄값은 벌었죠?
예, 그리고 지금 줄 빌려주셔서,
네, 줄값 다 받아야죠, 우승하면.
예, 십일만 원이었나요?
네. <laughs> 줄값이 저희가 한 이십삼만 원 정도 되니까, 네.
한 개? <laughs> 그죠? 그러면, 아, 그죠.
일단은 준우승하면은 일단은, 네.
쉽지 않겠네요.
네.
예.
아직 몰라요. 지금 또 흐름이 좀 많이 넘어왔거든요.
어, 어렵게. 오! 와!
우와! 와.
와! 진짜. 네, 어, 백 개 감사합니다.
잼글라이더님, 아, 백 개 감사합니다.
자. 근데 이, 이번 대회에 근데 국대 선수 출신, 국대, 국가대표 출신이 엄청 많이 나왔잖아요.
와. 네.
거의 한, 한 여섯 명 정도 나오잖아요.
국가대표 거의 다 선수분들은 국가대표 하신 분들이 많이 나왔어요.
음, 그죠, 그죠. 네.
네. 저도 원현호 선수가 쓰는 라켓 한번 뭐 써보고 싶네요. 네.
음, 오남 스포츠의 은도끼.
<laughs> 네, 네.
음.
아이고. 네, 이렇게 매치 포인트가 되고요. 제가 봤을 땐 체력만 좀만 더 있었으면 아쉽습니다.
네, 그죠.
아.
자, 매치 포인트. 최승일 선수의 서브.
<clears throat> 아, 이렇게 해서 최승일, 슬민생 요넥스의 최승일 원현호 선수가 우승을 하게 됩니다.
네. 선수가 감사합니다.
네, 아, 멋지게 포옹하는 모습이 아, 좋습니다.
네.
네.
아, 근데 진짜 대회에 나오신 모든 분들이 진짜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